자, 다음 짤 보여주세요.
가만히 있을 겁니다.
누가 우리의 기죽였어 짤입니다.
나래.
<laughs> 누가 우리의 기죽였어. 나래.
나 이걸 너무 재밌게 봤어요. 직장의 신. 직장의 신.
다시 한번 들어볼게요. 대장입니까? 정확히 얘기해요. 대장 어디 쪽입니까?
직장의 신. 직장의 신.
정답!
오케이.
나오세요. 아, 우리 나래훈 씨 나오세요. 나래훈 씨.
아니, 다들 왜 나가?
못 나가고 있어.
얘 이런 걸 잘 못해. 얘 음악이나 맞추지.
오로지 그냥 춤만.
어.
어, 그래도
새우 바야?
저 작은 입으로.
어, 먹게 됩니다. 다음 짤 오 번. 슬플 때 찌는 짤. 아, 키.
키. 내 남자의 여자.
진짜?
정답.
어?
정답.
어?
어떻게 알았어요?
어떻게 알아?
교양! 교양!
오.
이게 내 교양이다.
오, 누구한테 하는 얘기? 오, 누구한테 하는 얘기?
명대사가 많죠.
오.
너 이 짓 하고 싶어서 친구 남편 뺏어 꿰찼냐? 교양 좀 차려요. 교양? 나는 이게 내 교양이다. 어? 너 교양 있어?
교양!
오.
이게 내 교양이다.
오, 누구한테 하는 얘기? 누구한테 있어?
뭐 명대사가 많.
야, 이거 어떻게 알았어?
안고 싶어도 안고 있어도 안고 싶고 보고 있어도 보고 싶고.
아, 봤구나. 이거 봤구나.
난 너무 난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.
어, 소세지는 솔드 아웃.
아싸.
다 나갔어요. 소세지 다 나갔습니다.
아, 나쁜 놈.
큰일 날 뻔했네.